우리 꼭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.
네.
제가 보건의료 하면 같이 직업원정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보건의료 직업원정대.
직업 원장대!
<laughs> 안녕하세요. 병원언니 정주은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하시는 코너 보건의료 직업원정대 코너로 찾아뵙고 있는데요. 역시나 옆에 이렇게 게스트분이 나와 계세요. 공식 하나도 긴장 안 하시네요.
아니요, 긴장 너무 많이 돼요, 지금.
<laughs> 네, 어, 누군지 다 궁금해하실 텐데 이렇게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한입언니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. 서울 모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팔 년차 치과위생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팔 년차 치과위생사. 보통 이제 치과에서 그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.
네. 네네.
저연차다, 중간연차다, 고연차다.
네, 맞아요. 네.
팔 년차면 이제 고연차.
네, 고연차에 속해요.
아, 역시 이렇게 포스가 좀 느껴지네요.
네. <laughs> 팔 년차, 네.
네. 그리고 유튜브 채널도 또 운영하고 계신데 저도 봤거든요.
네. 네.
구독자 수가 그래도 오천을 일단 넘었어요.
네, 맞아요.
오, 요즘 오천 되는 게 얼마나 힘든데요.
네. 올해 정말 오천 넘기고 싶었는데 진짜 너무 많이 사랑을 주셔가지고 오천 명을 넘겼습니다.
네. 어, 네, 저희 누가 보면 저희 다 둘 다 막 몇만 구독자.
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래서 치과위생사의 하루나 또 일상이 궁금하시면 한입언니 채널 들어가면은 많은 정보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리고 또 제가 저희 피디님이 소개해 주셔가지고 인스타그램도 봤는데 보니까 이렇게 막 면접 코칭이나 이런 것도 다 해주시더라고요.
음. 네. 아, 이제 졸업을 하시는 학생분들이나 아니면 뭐 종합병원이나 대학병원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자기소개서 첨삭이나 면접 첨삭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.
네. 네. 와, 그렇구나.
네네네.
엄청나게 이렇게 후배 양성에도 힘을 실어주고 이러고 계십니다. 그러면 보건의료 이 직종의 여러 가지 직업군 중에 치과위생사는 그래도 의료기사들 중에서 가장 일반 대중들이 다 이렇게 알고 있고 쉽게 또 이렇게 만나 뵙는 그런 직업군 같아요.
네. 음. 네. 아, 네. 네.
그래도 치과위생사가 하는 그런 업무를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일단 치과 위생사는 주로 이제 치과 의사의 진료 협조를 하고요. 아까 말씀하셨듯이 흔히 스케일링을 하러 치과에 많이 오시잖아요.
음, 네네.
그래서 스케일링을 한 다음에 구강보건 교육을 통해서 환자분들의 건강한 치아 관리를 예방하고 유지하는 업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어. 어, 그럼 제가 구체적으로 좀 더, 어, 저도 왜 많은 병원 경험이 있지만 치과에서는 이렇게 필드 일을 안 해봐서 사실은 좀 저도 궁금한 게 뭐 이렇게 교정을 하러 가면은 그런 치아의 보철 이런 거 장치 다 이렇게 치위생사분이 해주시고 그리고 또 보니까 뭐 석션이라고 흔히 하는 막 이렇게 막 그런 거 하고 또 여러 가지 막 엄청 뭐 만들고 이러시더라고요.
네. 네. 아. 음. 네. 네네. 아, 네. 어시스트도 많이 하시죠. 네네. 네, 임시치아도 제작을 하고요. 뭐 치과 방사선, 치아 쪽 만약에 치과 치료를 받기 위해서 방사선 사진이 필요하다.
아, 네네네.
그러면 그 방사선 사진도 저희가 촬영을 하고 있어요.
네.
확실한 거는 치과를 가면은 의사분들보다 치위생사분들하고 이렇게 뭔가 갖는 시간이 더 길다는 건 맞는 것 같아요.
음. 네, 이게 더 그래서 환자분들과 더 친밀하게 지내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 어, 그러니까 거의 이제 입안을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진료를 하는 일들이 정말 대부분의 시간이겠어요.
네, 맞아요. 네네네.
뭐 이렇게 그런 거 없어요? 직업병?
직업병은 이제 일을 하다 보면 목이 너무 아프죠, 사실.
네. 그렇죠. 이렇게 숙이고 있으니까.
어시스트로 계속 하다 보니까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다리가 많이 붓더라고요.
어.
네, 그래서 저는 뭐 요즘에 실습하시는 분들, 뭐 선생님들한테 꼭 압박 스타킹을 착용하라고.
아, 효과 있죠. 네.
그러면 정말 덜 아파요.
아.
다리가 덜 아프고 또 아무래도 직업병이라는 게 치아를 자꾸 보게 돼요. 이게 뭐 연예인들이나 아니면 티비 속 많은 지인들이 이렇게 올 때 저희는 막 이제 외모적으로 보는 게 이제 치아, 어, 뭐 라미네이트 했네?
아. 아, 네. 아.
아니면 교정했네?
어.
막 이런 거를 좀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, 아무래도.
네. 그러면 그 남자를 볼 때도 치아.
아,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남들 볼 땐 그건 아닌 것 같아요.
와, 그런 직업의 특성이 있구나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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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와, 그러면 지금 근무하시는 곳이 그 대학병원이시잖아요.
네, 맞아요. 네.
확실한 거는 저도 이렇게 정말 많이 들었던 게 가장 취업하기 힘든 게 대학병원.
음. 네, 그쵸.
네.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학교 생활하시고 삼 년 공부하나요?
대학병원은 좀 취업하기 힘들죠. 저는 이제 삼 년제하고 사 년제가 있는데 저는 사 년제를 졸업했어요.
네네. 네, 제가 예전에 그 치위생과 외래 교수로 한 일, 이 년 정도 학생들과 이렇게 지냈었거든요.
음. 네. 네.
근데 저는 뭐 치과 쪽 제가 전공이 아니니 교양 쪽으로 이렇게 학생들하고 그래도 일주일에 계속 보잖아요.
아. 네. 네, 네.
시험 공부하는 거 보니까 치아 재료의 형태학, 뭐 미생물학 너무 어려워 보이는 거예요.
네, 그런 것도 많아요. 네. 맞아요.
그러니까 그런 걸 다 공부하시고 그럼 국시는 또 국시대로 네, 그런 과정을 좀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어려워요, 과목이. 네, 준비를 해야 돼요. 보통 이제 학생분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이제 국가고시는 언제부터 준비를 해야 되냐.
아,
왜냐하면 실습도 나가야 되고 중간고사, 기말고사 시험도 치러야 되니까 저는 이제 사 학년 때 여름방학 때부터 준비를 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.
음, 어,
그러면 충분히 아마 국가고시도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.
네. 어, 그게 막 시험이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 좋고 그런 건가요?
네, 저희는 이제 모의고사를 보거든요.
네네.
국가고시를 보기 전에. 그럼 그 모의고사가 아무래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네.
아, 그렇게. 합격률 혹시 아시나요?
합격률? 저희, 제가 근데 졸업한 지 너무 오래돼서 저희 학교 합격률은 그래도 팔십구 퍼센트 정도?
어, 아.
꽤 높았어요. 꽤 높았어요.
어, 그러네. 이게 임상병리사 저희 채널에 출연해주신 분께도 제가 여쭤봤는데, 한 팔십 퍼센트대?
네. 네. 음.
그때그때 다르긴 하지만, 그러니까 제가 볼 때 그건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그때그때 달라요.
이게 정말 치위생사 하실 분들만 관련 학과에 들어가서 계속 공부를 하시는 거니까, 어, 그런 거에 있어서 합격률이 조금 높지 않은가.
음, 네. 네, 맞아요.
마치 딱 정해져 있잖아요, 이 포지셔닝이.
네, 네.
와, 그러면은 그렇게 취업 준비, 그러니까 국가 면허증 취득하시고, 많은 병원 중에서 대학병원 이제 입사하시게 된 건데 그 과정은 또 어떻게 되는지, 또 왜 대학병원 선택하셨는지.
음. 네, 네. 일단은 그냥 큰 곳에서 근무를 좀 해보고 싶었어요. 막연하게. 내가 저기 들어가면 좀 소속감이 제일 먼저 생길 것 같고, 또 그 소속감으로 인해서 또 일을 또 잘 알게 되는 원동력이 생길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큰 대학병원에 들어가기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했죠, 저도.
네. 어, 네네. 어, 그러면은 뭐 대학병원 들어가기 위해서 사실 더 까다로운 게 맞잖아요. 더 많이 준비해야 되는 게 있다든지.
네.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성적이, 왜냐하면 뭐 성적이 정말 우선적으로 본다 이건 아니지만, 만약에 이 사람도 마음에 들고 저 사람으로 마음에 들었을 때는 학점으로 판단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.
아, 네. 음.
학점이 아무래도 성실도의 척도이기 때문에.
어, 네네네.
근데 그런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도 열심히 공부를 해서 한, 한 삼 점 구 정도 하고 졸업을 했던 것 같아요.
어, 네네.
뭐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었으나, 네, 그래도 사 점 영은 높고 넘기고 싶었는데 그건 못했고, 네, 그렇게 공부를 했고, 또 아무래도 토익 같은 것도 준비를 해서, 왜냐하면 똑같이 면허증이 부여가 되니까 저만의 좀 차별성을 두기 위해서 영어 토익 공부를 좀 했습니다.
어, 어, 아, 어, 네네네. 어, 네.
네.
어, 아까 그 임상병리사 저희 출연했었던 분도 말씀을 하셨는데, 대학병원은 진짜 토익을 많이 본다면서요?
음, 네. 어, 좀 자격, 그런 자격증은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.
네. 그, 하여튼 경쟁 그 안에서 똑같은 조건에서는 이제 뭐든 이렇게 열심히 한?
네, 네. 네, 안에서 내가, 네, 차별화를 줄 수 있는, 네.
아, 그렇구나. 그럼 토익 준비하셨고, 네, 또 혹시 더 취득한 자격증 있으세요?
네. 그때는 이제 요즘에는 이제 학생분들도 많이 취득을 하시는데, 저희는 보험 청구사가 있어요. 치과 보험 청구사.
아,
네, 저는 이제 일을 하면서 준비를 해, 했는데, 지금은 뭐 학생분들도 삼 급 정도는 취득을 하고 취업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어, 어, 그런 자격증은 상당히 보험 청구나 이런 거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
네, 도움이 돼, 네, 도움이 돼요. 네.
어, 그러면 이제 이 주변에 대학병원 말고도 이렇게 여러 병원들에 근무하시는 뭐 동료나 친구들이 있을 텐데 좀 병원 크기마다 규모마다 좀 차이가 어떤 게 있다고 얘기를 하면 좋을까요?
네. 네. 음, 네, 맞아요. 네. 음, 일단은 치과 위생사 업무 자체는 많이 다르지 않아요. 뭐 로컬이든 대학병원이든 뭐 진료 어시스트나 환자 예약 관리, 환자 상담, 뭐 재료 관리, 보험 청구 이런 것들을 다 하고 있고요.
네, 네네,
다만 대학병원 같은 경우에는 인턴 레지던트 선생님이 계시기 때문에 교수님들 어시스트를 보통 인턴 레지던트 선생님들 하시거든요.
네, 네네.
그러면 저희 업무가 좀 더 환자 예약 관리나 뭐 환자 상담에 좀 중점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, 어, 네.
아, 오, 이런 건 처음 들었어요.
근데 그건 너무 병원마다 달라서, 네, 병원마다 달라서, 네, 근데 어쨌든 치과위생사 업무는 동일하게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
음. 네. 결국은 뭐 규모의 차이겠네요. 또 로컬이면 요즘은 뭐 교정 전문도 있고 임플란트 전문도 있고 또 다 진료하는 곳도 있고 그런 거는 내가 어떠한 좀 성향인지 조직의 규모를 어떻게 잡고 갈지 이런 걸로 고민을 그런 거를 학생분들이 이렇게 학창 시절부터 막 고민을 하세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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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그냥 대학병원에 들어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그냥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
네.
왜냐하면 차이점을 모르시니까 그냥 큰 곳에서 근무하고 싶다라는 그냥 저처럼 저도 막연하게 그냥 그런 꿈을 가졌듯이 그냥 저기 들어가면 더 많이 배울 수 있지 않을까.
음, 음, 아, 어, 어,
또 왜냐하면 일 년차 분들은 배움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네, 그런 면에서 아무래도 큰 곳을 선호하지 않나 싶어요.
네. 근데 아무래도 좀 이렇게 욕심 있으신 분들이 대학병원, 그게 모든 의료기사분들 다 그랬던 것 같아요.
네, 욕심 있으신 분들. 네. 네네.
물리치료사분도 그렇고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네네.
또 제가 많이 들었던 얘기 중에 병원 컨설팅 할 때 뭐 더 배우고 싶은데 딱 연차별로 여기까지만 뭐 이런 게 있다던데 그런 연차별 그런 건 어떤가요?
네. 어, 아. 음, 일단은 저년차 분들은 진료 술식을 빠르게 알아야 되기 때문에 보통 진로 어시스트, 아까 석션을 제일 많이 하시죠.
네. 예, 예.
근데 이제 고년차로 올라갈수록 병원 관리 부분, 뭐 보험 청구라든지 뭐 재료를 관리한다든지 이런 경영에 좀 더 중점을 두는 것 같아요.
네. 어, 아, 네네. 아.
고년차로 갈수록.
아, 그러면 이렇게 단계별로 이제 이렇게 올라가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.
네, 네, 네.
그러니까 그거는 제가 볼 때 치위생사분들 성향, 그러니까 어떠한 선임이냐, 막 그런 거에 따라 좀.
맞아요. 네, 네, 맞아요. 어떠한 누굴 만나느냐. 네, 네, 좀 달라지죠.
그래서 오히려 막 그런 말은 들었던 적이 있어요. 빨리 배우려면 다 하는 조금 작은 데 가도 빨리 배울 수 있고, 뭐 하여튼 그게 다 조금 사람마다 다른 것 같습니다.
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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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네. 와, 치과에서는 당연히 용어들이 정말 많을 텐데, 뭐 치과에서 그런 용어 특성이나 줄임말?
네.
뭐 이런 게 있나요?
이게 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없는 것 같아요, 줄임말이. 그러니까 저는 저희는 이제 치과위생사를 dental hygienist라고 보통 부르니까 디에이치라고 그냥 하거든요.
어, 네네. 네네.
근데 이제 치과 용어는 너무 많은데 그 단어들을 다 줄여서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.
어, 맞아요.
사실 치과 치료를 받을 때.
어, 네.
근데 이제 내 차팅할 때도 왜냐하면 그런 용어가 좀 공통적으로 돼야 어떤 게 어떤 치료를 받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.
차팅할 때도 다 그걸로 하고. 네네. 음,
근데 그것도 병원마다 너무 다르더라고요.
어, 어, 맞아, 맞아.
저희는 이렇게 표기하는데 다른 병원은 다르게 표기하고 이러니까.
보니까 성형외과 용어가 입사하면은 신입이 외워야 되는 게 한 서른다섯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네.
근데 그 용어들은 조금 우리가 일상에서 들으면 알만한 뭐 forehead augmentation, 뭐 이마 확대 이런 건데 치과는 제가 얼핏 봐도 너무 어렵더라고요.
아, 음, 아, 야, 아, 아. 네네네. 너무 어려워요. 그리고 네네. 생소하고 어려워요.
네, 그리고 좀 전에도 술식 이런 거 계속 쓰잖아요.
음.
사실 근데 일반 사람이 술식 잘 이렇게 안 하거든요.
아, 술식. <laughs> 네, 네.
근데 그 저희 채널에 이렇게 출연해 주셨던 다른 치과 위생사분도 술식, 술식 이렇게.
음. 네.
그러니까 이게 다 입에 어, 배어 있는.
아. 네, 입에 뱄어요. 이미 그런 단어들이. 네.
아, 대학병원에 그럼 이제 치과 위생사 계속 근무를 하셨잖아요.
음. 네네.
그래서 스스로 생각할 때 좀 장점?
말씀드렸듯이 네.
씨에프의 그 말이 생각나요. 씻고 맛보고 즐기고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 이게 치아부터 다 시작되는 거 아니에요?
그게 정말 네. 네, 그게 제일 중요하거든요, 사실.
어.